케이비오 리그는 오직 TVING에서.
몹시도 유월의 반등을 원하는 롯데와 케이티가 만났습니다. 황성빈, 고승민이 테이블 세터진, 중심에 손호영, 레이예스, 나승엽이고요. 파이터순의 윤동희, 박승욱 열두 경기 나와서 어, 두 경기 퀄리티 스타트. 이 일 승이 바로 케이티전 사월 이십일일 경기에서 승리를 따냈었고, 로하스와 김민혁이 테이블 세터진, 중심에 강백호, 오재일, 장성우고요.
그렇죠.
파이터순의 황재균, 오윤석. 어, 사월 이일 경기가 최근 경기인데 이날 경기 육 이닝 동안 무실점 퀄리티 스타트 경기, 올 시즌 첫 승을 신고하고 그리고 칠십팔 일 만에 복귀.
네. 황성빈 선수는 어제 안타 하나가 있었고요.
예.
득점도 하나가 있었습니다.
삼 루간 깊은 타구 유격수 잡지 못합니다. 칠십팔 일 만에 복귀한 고영표를 상대로 또 롯데전에 무척 강한 고영표를 상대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네.
그러니까요. 잡아당겼습니다. 초구 일, 이간 빠집니다. 느린 타구 코스가 좋았고요. 황성빈 선수 삼 루까지 삼 루에 들어갑니다. 황성빈. 스물여덟 경기 연속 안타는 이명기, 박재웅 선수가 만들어냈었고요.
그렇죠.
약간 먹힌 타구 역시 일간, 일간 빠졌습니다. 이제서야 우익수 잡았고요. 삼 루자 열 개 홈으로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 볼 뒤로 빠졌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갈 수가 없습니다. 백업 플레이가 됐어요. 그리고 일 루에 있던 주자는 이 루까지 손호영의 적시타가 만들어지면서 칠십팔 일 만에 복귀한 고영표를 상대로 먼저 득점을 만듭니다. 일 대 영 앞서가는 롯데. 유격수 키를 넘깁니다. 중견수의 안타. 삼 루자 이 루자 손호영도 삼 루 통과해서 홈으로, 볼은 홈에, 홈에서 홈에서 세이프됩니다. 볼 뒤로 빠졌어요. 레이예스는 이 루 통과해서 삼 루까지 갑니다. 삼 루, 삼 루 볼은 삼 루 투입, 삼 루에 들어갑니다. 레이예스의 이 타점 적시타가 만들어지면서 두 점을 더 추가했고 레이예스는 삼 루까지 이제 스코어는 삼 대 영.
네.
엘지전에서 삼 안타 때린 이후에 그 이후 두 경기에서 무안타. 우측에 우측에 안쪽에 떨어졌습니다. 페어입니다. 페어. 나승엽까지 안타. 삼 루자 열 개 레이예스는 홈에 들어왔고요. 나승엽의 이 루타 일 타점. 약간 먹혔습니다. 우측 가는데 우익수, 우익수 물러나면서 로하스가 잡았고요. 그 사이에 이 루에 있던 나승엽 선수가 삼 루로 향합니다.
어.
그렇겠죠. 레이예스는 전진돼 있고요. 스윙! 삼진!
있을 거예요. 박승욱 선수에게.
있겠죠. 안 좋은 기억들.
네.
최형입니다. 초를 때렸어요. 좌측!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삼 루자 나승엽까지 편안하게 홈에 들어왔습니다. 최형의 적시타가 만들어지면서 롯데는 또 한 점을 추가. 이제 오 대 영.
이렇게 되면 일 회에 낼 점수 다 냈죠, 지금은요.
삼 할이 넘는 방망이를 뽐내고 있고요. 강한 타구 일, 이간 확실하게 갈랐습니다. 팀의 첫 안타를 강백호 삼 번 타자가 만들었고요. 볼은 재빠르게 강한 타구 우측에 떨어집니다. 투아웃 이후에 연속해서 안타. 강백호 선수는 삼 루로 질주. 투아웃 이후에 연속 안타를 통해서 삼 루와 일 루의 기회를 잡고 있는 케이티 위즈. 참아냅니다. 떨어지는 볼. 유인구를 참아내면서 걸어나갑니다. 이렇게 되면 만루의 기회를 잡아주는 장성우입니다. 어제는 대수비로 들어왔었던 황재균. 초를 때려봤는데 높게 떴어요. 이루수, 이루수가 콜을 외칩니다. 이루수 고승민이 잡아냅니다.
알고 있었잖아요. 이제, 이제 알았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툭 갖다 맞춥니다. 빠져나갑니다. 백커트를 통해서 안타를 뽑고 있는 황성빈. 팀 내에서 가장 많은 도루하고 있고 뜁니다.
가죠.
이 루 갑니다. 이 루 성공. 이 루, 이 루에 벌써 들어갔어요. 스윙 떨어지는 볼에 헛스윙.
아, 손호영 선수가 이적해서 이렇게 잘해줄 줄 몰랐죠, 사실. 예.
느린 타구입니다. 삼 루 잘라 들어갑니다. 황재균 잡았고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득점권 타율이 굉장히 높아요. 사 할이 넘습니다. 빠져나갔습니다. 좌측의 안타. 삼 루자 여유있게 홈으로 레이에스의 일 타점. 레이에스의 적시타로 이제 롯데는 한 점을 더 추가 육 대 영.
그 날아가는 궤도 같은 거 보면 약간 탁구공 느낌이 분명히 들죠.
네. 이번에는 밀리면서 우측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펜스 아, 라인 안쪽에 떨어졌고 자 이 루까지 갑니다. 이 루 볼은 이 루 투입. 이 루에 슬라이드로 들어갑니다.
자, 일단은 육 회는 기본으로 찍는 선수이기 때문에요.
삼 루 타자 출루. 네. 바깥쪽 스윙. 삼진.
할 수밖에 없어요. 워낙 많이 던지니까.
예.
그러니까 스트라이크도 던질 줄 알고
고승민 선수 느린 타구 투수 잡았고 일 루에 던집니다. 삼 루수 물러나면서 잡았고 황재균 일 루에 가볍게 송구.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챙깁니다. 딱 하는 소리 이 루 스키를 넘깁니다. 오늘 멀티히트 경기 오재일 선도 타자 출루. 딱 하는 소리 유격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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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를 넘깁니다. 연속해서 안타. 그리고 일 루주자는 삼 루까지 삼 루 삼 루에 들어갑니다.
그 다시 또 찾아온 지금 슬럼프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안쪽입니까? 페어입니다. 페어! 펜스까지 굴러갔고요. 이제서야 좌익수가 잡았고 일 루에 있던 주자가 삼 루까지 삼 루주자가 열 개 홈에 들어오면서 드디어 케이티 위즈가 추격을 시작합니다. 황재균의 적시 이 루타. 스코어는 일 대 영. 승부를 하기를 바랄 텐데 지금 풀카운트까지 왔고요.
높은 코스 들어왔어요.
아, 들어왔어요.
네. 나균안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 높은 쪽에 이루어진 지금 포심 패스트볼인데, 그러니까 이 이유도 없이 찾아오는 사실 슬럼프입니다.
강한 타구 삼 루 잡지 못합니다. 삼 루자 홈으로 이 루자까지 삼 루 통과해서 홈까지 볼은 이 루로 이 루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세이프. 이 타점 이 루타 두 점을 더 추가하면서 이제는 단 석점 차 삼 대 육.
그런 포크볼 체인지업이란 말이에요.
지금 상황에서 스윙 삼진 빠른 볼로 갑니다. 김상수가 물러나면서 이제 로하스까지 왔고요. 투아웃 주자는 이 루입니다. 그래서 오늘 서동욱이 왔는데요. 일, 이가 빠집니다. 우측 안타. 이 루자 삼 루 통과해서 홈으로 달립니다. 로하스의 적시타가 만들어지면서 이제는 단 두 점 차. 사 회만 넉 점을 뽑고 있는 케이티 위즈 사 대 육. 강백호가 지금 사 회에 머물러 있고요. 강한 타구 페어입니다.
빠졌어요.
페어. 라인 안쪽 우익수 잡았고 이 루까지 갈 수 없습니다.
야, 윤동희 선수가 이제 펜스 플레이를 정확하게 잘 해주면서 일단은 단타를 끊어줬습니다.
예. 초구를 때려봤어요. 높게 떴습니다. 우측에 떴어요. 펜스 앞에서 위치를 파악합니다. 윤동희 잡아냈습니다. 사 번 타자 오재일 초구 공략 실패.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결국에는 낮은 코스 참아내면서 강성우 선수 볼넷. 이제 칠 구째 승부. 칠 구 스윙 삼진. 중요한 아웃 카운트를 뺏어내고 있는 나균안. 투아웃.
롯데 이제 오래 생활을 하서 신본기 뭐 이호연 선수, 이호연 오늘 맞서가 됐고요.
예. 우측 갑니다. 우익수. 우익수 물러납니다. 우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스물다섯 경기 이십 이닝 삼 승 이 패 이 홀드 팔 점 오오의 평균 자책점. 이루수 길을 넘겼습니다. 우측 안타. 김상수 세 번째 타석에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볼 빠졌어요. 그 사이에 김상수는 이 루에 갑니다. 높아요. 일 루가 채워집니다. 결국에는 로하스를 볼넷 허용하고 마는 구승민. 일 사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 사 구 이 루 정면 이 루 잡았고 이 루 가고 일 루 일 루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삼 회에서 칠 회까지 삼 자 범퇴 이닝이 사 이닝.
자, 볼넷이에요.
자, 결국에는 레이예스 선두 타자가 볼넷으로 출루하는데요. 대주자 김동혁 선수가 들어갑니다. 스물아홉 경기 나왔고 삼십팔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육 점 오칠의 평균 자책점.
일루자 뛰었습니다. 때렸어요. 중견수, 중견수 물러납니다. 중견수, 중견수, 중견수 길을 넘겼습니다. 그리고 대주자는 벌써 삼 루 통과해서 홈으로 향합니다. 중요한 한 점을 뽑아내고 있는 나승엽의 방망이. 일 타점 일 루타. 롯데 팬들의 응원이 통했을까요? 롯데가 팔 회 초에 귀중한 한 점을 뽑습니다.
저 응원가이기 전에 노래니까요.
네.
네.
참아냈어요, 윤동희. 번트 됐어요. 자, 투수 정면 삼 루 선택, 삼 루, 삼 루에서 악송구로 만들어집니다. 홈으로, 홈으로, 홈으로. 자, 홈에서, 홈에서, 홈에서 세이프. 대주자 김민석의 공격적인 베이스러닝이 통하면서 한 점을 더 추가. 팔 대 사.
김민석 선수가 노려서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예. 삼 루 코치는 말렸는데 김민석은 돌진을 했단 말이죠.
네. 아마 삼 루 쪽에 정확한 송구가 만들어졌다고 한다면 좋은 접전이었을 거예요, 지금은.
오선진. 번트 됐어요. 잘 됐네요. 자, 이번에는 일 루 선택합니다.
아, 지금도 못 잡았어요, 주권 선수가.
예. 대타 정훈. 일 루수 잡았어요. 주자를 묶어놓고 일 루에 던집니다. 이야.
자, 이거는 한 점이 아니라 지금 두 점 막은 수비죠.
예. 오윤석의 호수비. 십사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일 홀드 칠 점 구팔의 평균 자책점. 수는 롯데전 올 시즌 첫 등판. 잘 맞췄습니다. 이번에는 역시 일 루수 일 루, 일 루, 일 루에서 볼 놓쳤어요. 이 루자까지 홈에 들어왔습니다. 두 점을 더 뽑고 있는 롯데자이언츠 십 대 사. 이 점수는 엄청 커 보이네요. 십팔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이 점 팔구의 평균 자책점.
근데 그런 것들도 사실상 이제 준비하기는 어렵죠.
김동희 선수의 타구 중견수 우중간주 중견수 중견수 잡지 못했어요. 빠져나갑니다. 김동희 선수는 삼 루까지 갑니다. 볼은 이제 중계되고요. 삼 루에 편안하게 들어갔어요. 공이 이제 많지는 않은데
네.
일 루 잡았고요. 자, 홈에 홈에 홈에서 홈에서 볼 놓쳤어요. 세이프. 사자주자는 일 루에서 멈추섭니다. 잘 맞췄습니다. 좌측 갑니다. 쭉쭉 뻗어갔습니다. 윤동희 선수의 두 점짜리 홈런. 윤동희의 두 점짜리 홈런이 더해지면서 두 점을 더 추가하고 있는 롯데자이언츠. 시즌 자신의 홈런을 만드는 윤동희. 이제 스코어는 십삼 대 사. 마운드에 현도훈 선수를 올렸고요. 전미르 선수가 말소되고 등록이 됐고요. 안타 하나가 있습니다.
한복판 물러납니다. 중견수 펜스 근처 펜스 상단을 때렸어요.
오, 넘어갔어요, 지금. 넘어갔어요, 지금.
넘어갔군요. 안현민 선수의 솔로포가 만들어집니다.
아. 와, 백스크린 맞고, 예, 떨어졌어요, 지금은요.
안현민 선수 올 시즌 일 호 홈런, 안현민 선수의 솔로 홈런, 이 홈런으로 한 점을 따라붙는 케이티 위즈 십삼 대 오입니다.
자, 데뷔 첫 홈런입니다.
네. 상단을 때린 줄 알았더니 완전히 뒤를 때렸네요.
네.
담장을 넘어가서. 예. 승은 없고 이 패 사 점 이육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한복판 중견수가 위치를 잡습니다.
상황이라는 것들이 있죠, 분명히.
높게 솟았습니다. 우중간 쪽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한 이닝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신본기 타구는 한복판 중견수 물러나면서 잡아냈습니다. 오늘 경기 이렇게 끝이 납니다. 오늘 경기 롯데가 십삼 대 오로 대승을 거두면서 이번 시리즈 일 승 일 패 균형을 맞춥니다.